동지에는 왜 팥죽을 먹나요?
동지가 대종교의 중요한 이유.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절기인 동지는 무슨 뜻일까? 한자의 뜻을 풀이해보면 겨울동에 이를 지음으로 겨울에 이르렀다는 뜻이다. 겨울동 자를 파자하면 얼음긴과 뒤쳐져올 치자가 결합한 모습으로 얼음이 뒤따라오는 계절이라는 뜻이 된다. 그런데 갑골문의 겨울동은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 긴 끈의 양쪽 끝을 묶어놓은 모습으로 줄이 풀리지 않게 이를 마무리했다는 뜻이다. 동지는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이니 한 해를 마무리한다는 뜻으로 이런 그림 문자를 썼다. 그런데 갑골문을 쓰던 은나라 때에는 아열대 기후였기에 겨울에 물이 얼지 않았다. 당시에는 추운 겨울이 없었기에 코끼리와 코뿔소들이 살았다. 그래서 갑골문의 겨울동은 해가 짧아 한 해를 마무리한다는 뜻이었지 물이 어는 추운 겨울이라는 뜻이 아니었다. 글자의 변화를 살펴보면 현재의 겨울동 형태가 나타난 것은 전국시대 전후로 생각된다. 그때 즈음 겨울에 얼음이 얼기 시작했으니 급격한 기후변화가 있었다는 뜻이다. 겨울이 추워졌기에 만주에 있던 천자국인 군자국의 세력이 약화된 것으로 생각되며 기후변화는 식량 생산 감소를 불러왔고 이로 인해 전쟁이 빈번해지며 춘추전국시대라는 혼란기로 접어들었다가 지난 시대를 거쳐 중국 대륙이 독립하며 이천사백여 년의 군자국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되었다. 동지를 기점으로 점점 낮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진나라 때까지는 동지가 새해의 시작이었고 현재도 무당들은 동지를 기준으로 삼으며 한나라 무제 때 입춘을 새해의 기준으로 바꾸었기에 현재도 명리학에서 입춘을 기준으로 연도가 바뀐다. 우리나라에서 동지는 풍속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날인데 동지에 팥죽을 먹는 이유는 무엇일까? 동지의 팥죽의 유래는 형초세시기에 나온다.
공공씨라는 사람이 재주 없는 아들을 두었는데 동짓날에 그 아들이 죽어 역귀가 되었다. 그 아들이 생전에 밭을 몹시 두려워했으므로 동짓날에 팥죽을 쑤어 역질 귀신을 쫓는 것이다.
이 이야기가 우리나라에 전래된 시기는 알 수 없으나 고려 말에도 팥죽을 먹은 기록이 있어 그전부터 팥죽을 먹어왔을 것이라고 예상한다.
동지가 대종교의 중요한 이유.
삼일신고의 반진일신이라 하고 천부경에도 악명인 중천지일이라 해서 대종교에서는 큰 깨달음은 얻은 인간은 신과 하나가 된다고 한다. 칠만 년 전 천산시대에 천부경을 전한 삼 대 재인 한배검께서 반진일신에서 천궁에서 일신으로 계시다가 삼백육십육 갑자전인 이만 사천여 년 전과 만 이천 년 전의 개벽대 이신화인으로 지구에 오셔서 문명시대를 다시 연 것으로 생각되며 최근에 반진일시는 기록상 약 사천삼백여 년 전 헌원의 승천이다.
사기 효무본기 봉선서.
세발솥이 만들어지자 긴 수염 늘어뜨리고 구렛나루 난 용이 내려와 황제를 영접했다. 황제가 그 위에 올라타자 여러 신하들과 후궁들이 따라오른 차가 칠십여 명이었다. 용이 이내 하늘로 올라갔다. 나머지 지위 낮은 소신들은 오르지 못하여 다들 용의 턱수염을 잡았으나 턱수염이 뽑혀 떨어지고 황제의 활도 떨어졌다. 황제가 이미 하늘에 오른 것을 백성이 우러러보고는 그 활과 턱수염을 안고 울부짖었다. 그래서 후세에서 그곳을 청호라하고 그 활을 오호라 한다.
그렇다면 승천은 언제 했을까? 바로 삭단 동지 때이다.
사기 효무본기 봉선서.
황제께서 보정과 신책을 얻으셨을 때인 그해 기유 초하룻날 아침이 동지에 해당되는 때이며 삼백팔십 년 만에 황제께서는 신선이 되어 하늘로 오르셨다.
동양천문사상 하늘의 역사 이백삼 쪽.
태양이 추천하는 기점인 동지일과 태음이 추천하는 기점인 초하루가 같은 날에 들어오는 삭단 동지주기는 십구 년 칠윤법의 장주기를 말하는데 시간의 순환이 새롭게 시작되는 매우 의미 있는 날로 여겼다. 전한시대 사회에서 옛날 황제가 이 날을 기하여 하늘의 상서인 보정을 얻어 불사의 선인이 되었다는 전설이 팽배한 것은 그러한 배경에서 이해된다.
후한서 동이열전의 부여인들이 겨울에 제천행사인 영고를 했다고 하는데 이는 가을인 시월 삼일 개천절 기념이 아닌 창제헌원이 겨울 동지에 승천한 것을 기리기 위함으로 보인다.
후한서 동이열전.
음력 십이월인 섣달에 하늘에 제사 지내니 연일 크게 모여서 마시고 먹으며 노래하고 춤추는데 그 이름을 영고라 한다.
규원사화에도 수백 년 장수했으며 겨울에 신으로 화하여 하늘로 올라갔다고 나온다.
규원사화 단군기.
아사달에 들어가 기거하다가 첫 겨울달인 맹동월에 신으로 화하여 하늘에 오르니 세상에 있은 지 무릇 이백십 년이요 임금의 자리에 있은 지 구십삼 년이다.
헌원이 용을 타고 승천했다는 것은 대대례기 오제덕에도 공자의 설명으로 나온다.
대대례기 오제덕.
제야가 공자에게 물었다. 옛날에 황제는 삼백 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공자왈 황제는 소전의 아들이며 이름은 헌원이다. 황제는 수를 놓은 옷을 입고 큰 허리띠를 둘렀으며 수놓은 하의를 입었으며 용을 타고 구름 속으로 올라갔다.
사대 사학에 의해 헌원이 단군왕검으로 왜곡된 것이기에 교원사화의 단군을 헌원으로 바꾸어 이해하면 양국의 기록에 창제 헌원이 반진일신에서 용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하니 부여인들이 영거로서 반진일신을 경하드린 것처럼 대종교에서도 동지의 반진일신 승천을 경일로 기념해야 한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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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 사, 다시 이, 육, 칠, 육, 삼, 육, 삼. 문의 공일공 오칠팔칠 칠구구팔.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온에어 스튜디오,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